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5월 12일 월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어떤 일을 만나든 하늘의 용기가 가득히 내려서 그 어려운 일들을 차고 나갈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말씀은 에스더 1장 1절로부터 22절의 말씀입니다.
이 일은 아하수에로 왕 때에 있었던 일이니 아하수에로는 인도로부터 구스까지 127 지방을 다스리는 왕이라. 당시에 아하수에로 왕이 수산궁에서 즉위하고 왕위에 있은 지 제3년에 그의 모든 지방관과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푸니 바사와 메대의 장수와 각 지방의 귀족과 지방관들이 다 왕 앞에 있는지라. 왕이 여러 날 곧 180일 동안에 그의 영화로운 나라의 부함과 위엄의 혁혁함을 나타내니라. 이 날이 지나매 왕이 또 도성 수산에 있는 귀천간의 백성을 위하여 왕궁 후원뜰에서 7일 동안 잔치를 베풀세 백색, 녹색, 청색 휘장을 자색 가는 베줄로 대리석 기둥 은고리에 매고 금과 은으로 만든 걸상을 화반석, 백석, 운모석, 흑석을 깐 땅에 진설하고 금잔으로 마시게 하니 잔의 모양이 각기 다르고 왕이 풍부하였으므로 어주가 한이 없으며 마시는 것도 법도가 있어 사람으로 억지로 하지 않게 하니 이는 왕이 모든 국내 관리에게 명령하여 각 사람이 마음대로 하게 함이더라. 왕후 와스디도 아하수에로 왕궁에서 여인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푸니라. 제7일에 왕이 주흥이 일어나서 어전 내시 므후만과 비스다와 하르보나와 빅다와 아박다와 세달과 가르가스 7사람을 명령하여 왕후 와스디를 청하여 왕후의 관을 정제하고 왕 앞으로 나아오게 하여 그의 아리따움을 뭇 백성과 지방관들에게 보이게 하라 하니 이는 왕후의 용모가 보기에 좋음이라. 그러나 왕후 와스디는 내시가 전하는 왕명을 따르기를 싫어하니 왕이 진노하여 마음속이 불붙는 듯하더라. 왕이 사례를 아는 현자들에게 묻되 왕이 규례와 법률을 아는 자에게 묻는 전례가 있는데 그때 왕에게 가까이하여 왕의 기색을 살피며 나라 첫 자리에 앉은 자는 바사와 메대의 7 지방관 곧 가르스나와 세달과 아드마다와 다시스와 메레스와 마르스나와 므무간이라.
<clears throat> 왕후 와스디가 내시가 전하는 아하수에로 왕의 명령을 따르지 아니하니 규례대로 하면 어떻게 처치할까?
므무간이 왕과 지방관 앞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왕후 와스디가 왕에게만 잘못했을 뿐 아니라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의 관리들과 뭇 백성에게도 잘못하였나이다. 아하수에로 왕이 명령하여 왕후 와스디를 청하여도 오지 아니하였다 하는 왕후의 행위의 소문이 모든 여인들에게 전파되면 그들도 그들의 남편을 멸시할 것인즉 오늘이라도 바사와 메대의 귀부인들이 왕후의 행위를 듣고 왕의 모든 지방관들에게 그렇게 말하리니 멸시와 분노가 많이 일어나리이다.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실진대 와스디가 다시는 왕 앞에 오지 못하게 하는 조서를 내리되 바사와 메대의 법률에 기록하여 변개함이 없게 하고 그 왕후의 자리를 그보다 나은 사람에게 주소서. 왕의 조서가 이 광대한 전국에 반포되면 귀천을 막론하고 모든 여인들이 그들의 남편을 존경하리이다.
왕과 지방관들이 그 말을 옳게 여긴지라. 왕이 므무간의 말대로 행하여 각 지방 각 백성의 문자와 언어로 모든 지방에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남편이 자기의 집을 주관하게 하고 자기 민족의 언어로 말하게 하라.
하였더라.
페르시아 아하수에로 왕은 자기 권력의 위용을 자랑하려 큰 잔치를 베풀었고 왕후까지도 자기 자랑의 도구로 이용하려 하였죠. 왕후는 왕의 명령을 거절하였고 폐위당하였습니다. 그럼 페르시아 아하수에로 왕이 베푼 큰 잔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바벨론을 무너뜨린 페르시아는 고대 근동 지역을 차례로 점령하였죠. 특히 아하수에로 왕은 많은 영토를 석권하여 큰 제국을 이룩하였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은 그 세계사에서는 크세르크세스라고 하는 이름으로 나옵니다. 이 아하수에로 왕은 자신이 이룩한 강력한 제국과 자기의 위용을 자랑하려고 인도부터 구스, 에디오피아까지 무려 127도의 지방관을 불러 187일 동안 잔치를 열었죠. 긴 연회가 끝나갈 무렵 왕은 술에 취해 자제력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왕실의 법도를 어기고 왕후에게 단장하고 와서 뭇백성과 지방관들에게 미모를 보이라고 명령하였죠. 비록 왕의 명령이었지만 왕후 와스디는 사람들의 구경거리가 되는 게 싫어 거절하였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은 사람들 앞에서 큰 망신을 당하였죠. 분노한 왕은 왕후를 폐위시키고 이것을 계기로 남편의 권리를 강화하는 칙령을 반포하였습니다.
하나님을 마음에 모시지 않은 자연인의 본성은 자기 자랑하기에 바쁘고 허영에 빠지기 마련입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그랬죠. 우리도 하나님을 마음 중심에 모시기를 등한시하는 한 언제 허영에 빠져 무너질지 모릅니다. 아하수에로 왕은 고대 근동을 석권하기라도 했지만 우리는 약간의 성취에도 자기 자랑하고 허영에 들뜨기 쉽죠. 그러므로 항상 명심하십시다. 하나님을 마음 중심에 모시고 모든 업적과 열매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며 은총인 것을 말입니다. 그리고 자기 자랑과 허영에 빠지면 사랑하고 섬기라고 주신 배우자나 자녀와 동료까지도 자기 위용을 자랑하는 도구로 사용하게 됩니다. 아하수에로 왕은 술에 취해 왕후 와스디를 자기의 대단함을 자랑하기 위한 도구로 여겼죠. 그리고 자기의 잘못은 반성하지도 않은 채 왕후를 폐위하고 남편에게 복종하는 칙령을 반포하였습니다. 참으로 어리석은 결정이요 행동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이들을 자기 자랑의 도구로 여기지 않고 어리석은 결정하지 않기 위해서는 허영에 빠지지 않도록 늘 하나님을 마음 중앙에 모시고 언제나 하나님 뒤에서는 겸손을 유지해야 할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별다른 사람 없음을 다시 깨닫습니다. 큰 업적과 성취를 이루면 자랑하고 싶고 이름 내고 싶은 자연인의 본성이 모두에게 있습니다. 자기 자랑과 허영에 빠지면 가족조차도 자기 자랑의 도구로 전락하며 어리석은 결정을 피하지 못하는데 저희에게 말씀을 통한 깨달음을 주옵소서. 항상 하나님을 마음 중심에 모시기 원합니다. 모든 열매와 업적이 주님의 선물임을 자랑하며 가족과 동료의 도움에 고마움을 표하겠습니다. 겸손과 성숙한 성품을 허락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